안녕하세요. 한의사 이혜민입니다. 최근에 흑당 음료에 대한 열풍이 불면서 여러 카페에서 팔기 시작했었는데요. 얼마 전 흑당 음료에 대한 안 좋은 그런 기사가 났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흑당 음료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고 어떠한 탄수화물을 먹으면 좋을지에 대해서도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아직 구독하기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 마지막으로 좋아요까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몸의 뇌는 포도당을 제1에너지원으로 사용하기에 포도당 섭취가 적으면, 포도당이 부족해지면 머리가 둔해지고 기억력, 집중력 등이 떨어지게 되며 눈도 침침해집니다. 따라서 우리는 탄수화물을 적정량 섭취해야 하는데요. 당뇨인들은 보통 모든 탄수화물을 적대시하며 적게 먹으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탄수화물 그 자체가 문제인 것이 아니라 어떠한 탄수화물을 먹느냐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평소에 탄수화물 종류에 대해 잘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식품 선택 가이드라인에 대한 설명을 할 때 탄수화물에는 크게 단당류, 이당류, 다당류가 있으며 상대적으로 분자가 큰 다당류인 복합 탄수화물을 먹는 게 좋다고 설명했었죠. 밥이나 고구마, 감자처럼 오랜 시간 씹어야 단맛이 나는 식품들이 이에 해당하고요. 반대로 분자 크기가 작은 단당류나 이당류 같은 경우, 즉 설탕이나 사탕, 과일처럼 먹었을 때 바로 분해되어 단맛이 나는 식품들의 경우 혈당을 급격히 올릴 수 있어 피하는 게 좋습니다. 결론적으로 당뇨인이라면 오래 씹어야만 단맛이 나는 복합 탄수화물인 통곡류를 위주로 섭취하시는 게 좋고요. 대표적인 예로 현미, 호밀, 보리, 귀리, 퀴노아, 메밀 등이 있습니다. 반면 먹자마자 단맛이 나는 음식의 경우 최대한 피해야 하는데요. 이러한 관점으로 흑당 음료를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열풍이 불었던 흑당 음료는 가공을 거치지 않는 단맛, 자연적인 단맛이라는 컨셉으로 건강한 음료임을 부각해 인기를 끌었는데요. 최근 보건환경연구원이 조사한 결과 흑당 음료 한 컵당 평균 당 함량은 무려 41.6g이라고 합니다. 흑당 음료 한 잔에 각설탕 약 14개 분량의 당류가 들어있는 셈입니다. 강한 단맛을 내는 흑당은 당 중에서도 체내 흡수가 빠르고 비만, 당뇨, 고혈압, 심뇌혈관 질환 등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때문에 당뇨인이라면 특히 흑당 음료 섭취를 자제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외에도 우리가 건강에 좋을 거라고 생각하는 음료인 과채 음료, 요구르트, 요플레와 같은 발효유류 등에도 의외로 당 성분이 많다고 하는데요. 식약처가 음료류의 당 함량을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음료 100ml당 평균 당 함량은 탄산음료가 10.9g으로 가장 많았고 과체음료는 9.7g, 요구르트, 요플레와 같은 발효유류는 9.7g, 커피 7.3g 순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따라서 당뇨인이라면 탄수화물을 통곡류의 형태로 섭취하시는 게 좋고요. 정제된 설탕이나 정제된 밀가루로 만든 음식들은 피하셔야 합니다. 꼭 설탕이 아니더라도 식품에 올리고당, 액상시럽, 옥수수 시럽 등 첨가당이 포함된 경우도 많기에 식품을 고르실 때 꼭 확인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흑당 음료에 대해서 알아보고 어떠한 탄수화물을 먹으면 좋을지에 대해서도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당뇨인들이 모든 탄수화물을 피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좋은 탄수화물을 먹으면 될 텐데요. 당뇨인이라면 통곡물 위주로 섭취할 것을 권해드리고 먹자마자 단맛이 나는 그런 음식들은 최대한 기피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